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수다 청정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동대학교 언론어스 이계명 학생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언론호스 이계명입니다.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를 가져오셨네요. 바로 국민 메신저와 관련된 얘기인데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네, 이번 주 주제는 국민 메신저의 대격변입니다.
네.
우리가 15년 동안 익숙하게 써왔던 국민 메신저 깨톡의 초기 화면인 친구 탭이 전화번호부 형식에서 피드 형식으로 바뀐 지 이제 한 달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네.
피드 형식이란 사용자가 업로드한 사진과 동영상이 순서대로 배열되어 보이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음.
사용자는 자신의 피드의 일상과 취미, 생각 등을 공유하고 사람들과 소통합니다.
네.
현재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인별그램이 이 피드 형식의 대표적인 SNS로 볼 수 있는데요.
네.
따라서 이번 주는 국민 메신저 깨톡이 왜 변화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메신저는 어떻게 변화할지 제 경험을 토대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음. 네.
네, 혹시 아나운서님께 질문 하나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아나운서님께서는 혹시 깨톡을 자주 사용하시나요?
그럼요. 요즘은 진짜 없으면은 대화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저도 항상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번 이런 변화가 좀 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대학생인 저도 깨톡은 일상생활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앱인데요.
네.
국민 메신저 깨톡은 세대를 불문하고 꾸준히 사랑받아온 서비스지만 이번 변화로 이용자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변화로 이용자가 불만을 가진 점은 피드뿐만이 아닌데요.
음.
숏폼, 즉 짧은 영상 콘텐츠가 추가되었습니다.
네.
깨톡은 다양한 연령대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성년자에게 자극적인 숏폼 콘텐츠를 무차별하게 노출하는 점 또한 문제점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이렇게 근데 많은 우려에도 불구하고 이 국민 메신저는 왜 이렇게 큰 변화를 택한 건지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좀 예뻐 보이려고 바꾸는 건 아니지 않았을까 싶어서요.
네, 단순히 예뻐 보이기 위해서 디자인을 바꾸려는 건 아닙니다. 이번 변화는 기업이 살아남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사실 깨톡을 만든 회사 측에서는 이번 변화에 대해 이용자들이 친구를 입체적으로 발견하고 새로운 관계를 확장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변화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음. 네. 입체적인 관계를 돕기 위한 변화, 관계 확장. 이게 좀 어렵게 들리긴 하는데 어떤 의미입니까?
입체적인 관계 확장이란 기존의 단순한 친구 목록을 넘어 친구의 최근 소식이나 프로필을 피드 형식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서 소통을 넘어 관계를 넓히겠다는 건데요.
음.
마치 우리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관심 있는 인플루언서를 팔로우하듯이 친구나 지인들의 최신 근황을 받아보는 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이런 표면적인 이유 외에 숨겨진 이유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 아, 숨겨진 이유가 있다니까 어떤 내용일지 궁금한데 어떤 것들이 좀 숨겨져 있나요?
네, 최근 깨톡 회사의 매출 성장률과 이용자들이 깨톡을 사용하는 시간이 낮아지고 있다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오. 네.
최근 몇 년간 깨톡 이용자들의 국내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4,800만 명 선에서 정체되고 광고로 인한 매출 성장률도 한 자릿수에 머무는 등 위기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어. 네.
특히 인별그램이나 중국의 숏폼 동영상 플랫폼 같은 SNS를 이용하는 이용자들이 해당 플랫폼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많은 광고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네.
깨톡의 변화는 광고 시장 경쟁에서 밀리지 않기 위한 선택이라는 거죠.
음.
실제로 인별그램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8.7% 성장했고 중국의 숏폼 동영상 플랫폼도 10.1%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꾸준히 이용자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메시지를 주고받는 앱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광고라든가 쇼핑 기능이 들어갈 수 있는 SNS처럼 진화를 하려고 하는 거네요.
네, 정확합니다. 피드와 숏폼 형식은 광고나 쇼핑 기능 같은 새로운 수익 모델을 탑재하기에 훨씬 유리하거든요.
네.
게다가 이번 개편은 그동안 깨톡이 꾸준히 추진해온 슈퍼앱 전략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슈퍼앱은 쉽게 말해 하나의 앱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디지털 맥가이버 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메신저, 금융, 쇼핑, 지도 등 다양한 서비스를 하나의 앱에 담아서 이용자들이 굳이 다른 앱을 설치할 필요가 없도록 만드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이용자들의 충성도가 높아지고 다른 플랫폼으로 쉽게 이탈하지 못하게 됩니다.
음.
깨톡은 현재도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이번 변화를 통해서 그 슈퍼앱 전략을 더욱 강력하게 밀고 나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런 좀 변화들에 있어서 이용자들의 반응이 세대별로 좀 다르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다른가요?
네, 세대별로 불편함을 느끼는 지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음.
먼저 디지털 환경에 가장 익숙한 젊은 세대, 즉 10대와 20대들은 의외로 이 변화에 대해 가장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 아니 정말 궁금하고 신기한 게 10대, 20대는 이 디지털 환경에 가장 친숙한 세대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세대가 오히려 가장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는 게 참 신기한데 어떤 이유 때문이죠?
네, 이들은 이미 인별그램이나 중국의 숏폼 동영상 플랫폼 같이 피드 기반의 SNS를 활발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들에게 깨톡은 소통이라는 본질적인 기능만 담당하고 있는 깔끔한 연락수단이었거든요.
네.
그런데 피드 형식이 도입되면서 친구 목록이 복잡해지고 연락처와 개인적인 피드가 섞이는 것을 불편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네.
특히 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20대 응답자의 70% 이상이 업무용과 개인용 메신저를 구분해 사용하고 있다고 답했는데요.
음. 네.
업무상 주고받은 연락처가 자동으로 친구로 뜨는 것도 불편한데 이제 피드까지 뜨면 자신의 사적인 영역이 줄어든다는 느낌을 받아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저도 개편 이후로 친구들과 깨톡 업데이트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네.
대부분 친구들이 너무 갑작스럽고 큰 변화가 어색하고 불편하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음. 네.
심지어 아직까지 깨톡 업데이트를 하지 않고 있는 친구들도 많았는데요.
음. 네.
한 친구는 업데이트를 계속하지 않고 버티고 있다가 학교 와이파이에 연결이 돼서 안타깝게도 자동으로 깨톡이 업데이트가 되어 절망했던 웃기지만 슬픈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음. 음. 정말 슬펐을 것 같습니다. 이유를 들어보니까 연락은 이 깨톡, 소통은 인별그램이라는 공식이 이제 1020 세대에서는 깨지기를 원치 않는 것 같은데 그러면 반대로 기성세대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죠?
네, 50대 이상의 기성세대 분들은 젊은 세대와 또 다른 이유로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이분들은 어려워 보인다거나 변화가 낯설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음.
새로운 인터페이스 자체가 낯설고 피드에 무언가 계속 뜨는 것이 복잡하고 혼란스럽게 느껴지는 거죠.
네.
기존의 전화번호 형식의 친구 목록이 잘 정리된 서랍장이라면 피드 형식은 모든 것이 뒤섞인 거실과도 같은 느낌입니다.
음. 맞습니다.
한 중장년층 이용자 이야기를 들어보니 손자, 손녀의 안부를 묻고 싶은데 자꾸 알 수 없는 사람들의 사진이나 광고가 떠서 어디서 뭘 눌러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신 적도 있고요.
네. <laughs> 네. 음. 네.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60대 초반이신 저희 어머니께서는 까톡방이 나가지지 않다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해 주셔서 확인해 보니 깨톡방이 아니라 광고였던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렇게 중장년층에게 깨톡은 가족이나 지인들과의 단순한 소통을 위한 도구인데요.
네.
필요하지 않은 정보까지 보게 되는 것에 대한 큰 피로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네.
결국 젊은 세대들은 개인적인 영역과 기능적인 혼란 때문에, 기성세대는 사용법의 어려움과 낯섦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네.
같은 변화에 대해 이렇게 다른 반응을 보인다는 게 정말 흥미롭죠.
네. 이렇게 한 가지 변화가 세대별로 다른 고민을 낳는다는 것도 참 인상 깊은데 이런 불만을 가진 이용자들의 피드백을 그러면 이 깨똑 업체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이 부분도 궁금해요.
네, 깨톡 업데이트 이후 깨톡 본사는 이용자들의 피드백을 듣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네.
완전히 이전으로 돌리는 것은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 말하면서 이용자들의 불편사항을 잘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음. 네.
덧붙여 깨톡 본사는 이번 연도 이내 내 친구 탭 첫 화면을 피드 형식이 아닌 과거의 친구 목록으로 되살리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음. 네.
피드형 게시물은 사라지는 것은 아닌 별도의 소식 메뉴로 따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음. 네.
깨톡은 이용자들의 의견을 반영해 일부 기능을 조정하면서 단순한 업데이트를 넘어 메신저 앱의 방향성을 보여줬습니다. 기본적인 대화 중심 기능은 지키되 여전히 일상 공유와 소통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가려는 모습이죠.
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이 메신저가 어떤 방향으로 변화할지 좀 기대가 되는데 개명 학생은 앞으로 어떤 메신저 앱이 또 어떻게 변화할 것 같아요?
네, 기술이 발전하면서 메신저의 기능과 활용도는 정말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는 AI를 이용해서 주고받았던 문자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심지어 AI와 대화를 하는 소통 어플도 등장했습니다.
음. <laughs> 네.
앞으로는 단순히 메시지를 주고받는 공간을 넘어 사용자의 패턴을 이해하고 맞춤형으로 도움을 주는 개인 비서형 메신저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자주 언급하는 주제나 시간대에 따라 필요한 정보를 미리 준비해 제공하거나 스케줄을 자동으로 인지하고 관련 알림이나 준비물을 미리 추천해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더 나아가 메신저는 다른 서비스와 연동성도 점차 커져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재 깨톡에서도 금융, 교통, 쇼핑 등 다양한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는 이러한 서비스가 극대화돼서 금융, 쇼핑, 교통은 물론 헬스케어, 교육 등 다양한 분야의 기능이 메신저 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용자가 앱을 옮겨 다닐 필요 없이 대화하듯이 모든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음. 네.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다음 주 부산 출장 항공권을 예약해줘 라고 말하면 AI가 최적의 항공편을 찾아 결제하고 안내까지 해주고 관련 정보를 대화창에 띄워주는 식으로 발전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시대가 온다면 한편으로는 좀 편리해질 것도 같고 그런데 그럼 앞으로 AI와 인간의 관계가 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메신저를 이용하는 사람 간의 관계는 어떻게 변화할까요?
기술의 발전 속에서도 사람들이 서로 생각과 감정을 나누는 소통 방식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메신저 앱을 통해서 감동받았던 경험이 있는데요.
음. 네.
네, 2020년도에 제가 처음으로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 딱 코로나19가 유행을 시작했습니다.
아, 맞아요. 네.
네, 설레는 마음으로 대학교를 들어왔는데 친구들과 만나지도 못하고 꿈꾸던 대학 로망을 하나도 이루지 못했었습니다.
<laughs> 음. 아이고. <laughs> 네.
네, 착잡한 마음으로 대학생들만 가입할 수 있는 모든 시간이란 대학생 소통 어플에 가입하여 익명으로 속상한 마음을 적었던 적이 있습니다.
오. 네.
네, 제가 적은 글에 많은 대학생들이 위로의 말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네, 모르는 사람들이 적어주었던 위로의 말이 저에겐 큰 힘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사람 간의 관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공감과 위로는 큰 힘을 가집니다. 따라서 사람 간의 소통을 도와주고 서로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메신저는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한 기존의 메신저에 지치거나 무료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메신저의 형태도 자연스럽게 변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대표적인 예로 숏폼과 이미지 중심의 정보 공유에 지친 사람들을 위해 인별그램을 만든 회사는 2023년 7월에 문자 중심 소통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문자 중심 소통 플랫폼에 가입하고 현재는 2년 만에 4억 명이 넘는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이처럼 앞으로는 기존의 소통 방식에 지치거나 무료함을 느끼는 이용자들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메신저가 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앞으로 또 어떤 메신저가 어떻게 또 변화할지 생겨날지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청정수에서는 국민 메신저의 대격변을 주제로 이야기 나눴습니다. 한동대학교 이계명 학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